아무튼 그 영화사 대표님께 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군대를 전역을 하면은 일단 어, 굉장히 파이팅이 넘쳐요. 왜냐면 군대에서 계속 갇혀 있다가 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열심히 이제 뭔가 계획을 짜겠죠. 군대 안에서 계획을 짜잖아요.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정말 열심히 뭔가 해야 되겠다는 그런 집념이 굉장히 강한데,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연기 생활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영화 오디션을 봤어요. 영화 오디션을 진짜 열심히 봤어요. 왜냐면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내가 군대에 있었을 동안 그만큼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더 열심히 해서 오디션을 보러 다녔어요. 그때 이제 어떤 영화 오디션을 봤어요. 네, 약간 그 전쟁 장면이 있어요. 전쟁 장면. 총 쏘고 막 달려가다가 뒹굴고 엎드려서 쏘고 막 수류탄 던지고 막 폭탄 터지고 그런 상황을 이제 연기로 표현을 해야 되는 그런 오디션이었는데 정말 열심히 했어요. 진짜로 제가 엄청 열심히 오디션을 봐서 이 무릎 쪽에 다 피멍이 들고 팔꿈치가 이렇게 까질 정도로 정말 열심히 열연을 해가지고 오디션을 통과를 합니다. 오디션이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있었는데 일 차 통과, 오예, 좋았어, 잘할 수 있어. 이 차 오디션을 봤어요. 이 차도 역시 더 열심히, 더 빡세게 정말 나의 열정을 다해서 몸을 안 아끼고 그런 연기를 해서 결국엔 오디션 삼 차까지, 마지막이죠. 마지막 단계인 오디션 삼 차까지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합격을 했는데 감독님이 어 좋아요, 백봉기 씨 합격입니다. 그 역할을 맡게 됐어요. 감독님한테 확정됐다는 그런 말을 듣고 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드디어 됐다. 와, 드디어 이제 군대 갔다 와서도 다시 연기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로부터 딱 일주일 후에 계약서를 쓰기로 했어요. 그 영화사와 계약을 하기로 했는데 오 일 지나서 연락이 왔어요. 영화사에서 어, 저희 백봉기 씨 어, 죄송한데 백봉기 씨가 맡기로 했던 역할이 다른 배우로 교체가 됐다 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어, 왜, 왜 바뀌었냐, 이유가 뭐냐 했더니 그 영화사 대표, 그 영화사 대표가 어, 다른 배우로 교체를 했대요. 결국에는 내정돼 있던 거죠. 자기랑 친분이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우리가 모르는 그런 거래가 있었거나 아무튼 이렇게 갑작스럽게 통보를 받았죠. 그래서 정말 상심이 컸고 어, 그 일이 있은 후부터 거의 일 년 정도는 오디션을 안 보러 다녔어요. 어차피 실력으로 합격돼봤자, 오디션 붙어봤자 내정자는 따로 있으니까 또 바뀌겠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상처가 컸습니다. 아무튼 그 영화사 대표님께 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배우들이 많습니다. 그 역할을 위해서 밤낮 없이 밤새 가면서 연습해서 오디션을 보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한테 어, 그런 상처를 안 주셨으면 좋겠네요. 이상입니다.